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닛산 휘가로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식으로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파스텔 블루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후면 모습입니다. 전면부 모습입니다. 십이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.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. 스트럿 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실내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핸들 모습입니다. 계기판 모습입니다. 십오만 천백육 킬로미터를 주행하였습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캔버스 top이 적용되었습니다. 앞 시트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모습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닛산 휘가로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